네, 안녕하세요. 루루 채널의 루루입니다. 지금 오늘 이제 마지막 영상 하나 이걸로 마치려고 하고요. 앞전에 좀 제가 영상 찍은 다음에 나왔던 내용이 있어서 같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수도권 학교 등교 재개되나라는 이런 식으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근데 우선 내일 어, 교육감 회의 후에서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쪽이 조금 혼조세가 있을 거예요. 아마도 지금 뭐 이 단계로 내린 상태에서 거기에다 추가로 음, 등교 이야기가 점점 나오고 있죠. 솔직한 말로 아까 교육주나 이런 쪽은 좀 지켜보는 게 낫지 않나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추천드리고 섹터는 계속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코로나가 나는 오를 것 같다라고 베팅을 한다면은 뭐 가능성은 있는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그렇게 그 정도 이제 베팅할 정도도 아닌 것 같아요. 슬슬. 자, 그래서 코로나 추가로 이제 교육 관련해가지고 이런 뉴스가 있었고, 어, 미중 관련해서 제가 앞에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큰 얘기는 없었는데, 미중보다는 이걸 생각할 수 있는 게 중국을 겨냥한 연합훈련에서 미국의 요청으로 한국 구축함 두 척도 이제 참가를 했다고 해요. 자, 근데 그러면 당연히 시진핑이 안 좋아하겠죠. 한한령이 이제 뭐 풀리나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한미일 호주 괌에서 이런 식으로 뭐 실시를 했고 뭐 계속 훈련을 가졌대요. 근데 중국은 반발을 안 하는데 시진핑 방한 관련해 가지고는 불만을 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좀 이제 좀 좋아지나 싶었잖아요, 중국하고. 그래서 한한령 관련주들도 솔직한 말로 좀 위태위태하지 않을까. <clears throat> 뭐 내일 당장 그렇진 않겠지만 만약에 시진핑이 불만을 표하는 내용이 충분히 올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한한령 관련주들은 조금 조정을 한 번 더 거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오로지 기다리고 있는 거는 시진핑 방한을 기다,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대장으로는 이제 잇츠한불이죠. <clears throat> 잇츠한불인데, 자, 이런 식으로 앞전에 돌파 못했던 자리를 지금 지지하면서 지금 유지를 하고 가고 있어요. 분명히 올해 안에 뭐 시진핑 방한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 때문에. 자, 근데 시진핑이 그렇게 쉽게 막 음, 바로 뭐라고 좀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시진핑도 지금 하고 있는 방향 자체가 이 나라 저 나라 자기 편, 우호편을 갖다가 만들려는 거기 때문에 굳이 방안도 지금 이제 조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굳이 이 판을 갖다가 엎을 이유는 없죠. 자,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리스크가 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 한한령 관련해 가지고는 음, 만약에 기회를 준다, 저런 뉴스 하나 때문에 좀 갑자기 기회를 준다 하면은 이런 거는 절대 안 깰 거는 같아요. 이 추세들은 꺾기가 힘든데 이런 자리들, 지금 지지한 자리들 있잖아요. 잇츠한불 같은 거, 이런 자리를 주면은 thank you죠. 그냥 받아 먹어야 되지 않나 저는 싶습니다. 나중에 결국은 약간 중국이랑은 좀 손이 닿지 않을까 싶어요. 뭐 코리아나 같은 것도 이런 거 보시면은 이런 자리 바닥 주면은 그냥 받아 먹어야죠, 이런 거는. 자, 안 그래도 위에서 한번 쐈다가 그때 시진핑 관련해서 부산에서 이제 만남이 있었죠. 그 이후에 좀 빠진 다음에 지금 좀 자리를 잡고 있는데, 저런 뉴스 때문에 좀 바닥을 한번 더 다져준다. 그러면은 저는 대장주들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선 거래 대금으로 좀 보는데, 거래 대금 보셔도 잇츠한불이랑 코리아나 이 정도 딱 눈에 띄죠. 한국콜마도 있긴 한데 약간 차트가 달라요. 좀 한한령 관련보단 좀 다른 게 좀 섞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보고 있고, 뭐 화장품 다른 거 보셔도 돼요. 뭐 보시고서 좀 괜찮아 보이는 거 어, 보자 한번 이거를. 자, 코리아나 괜찮아 보이네요. 그냥 무난해 보입니다. 코리아나가 확실히 무난해 보이고, 토니모리는 좀 약간 기질이 좀 안 좋아서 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한국화장품이랑 한국화장품 제조 이거는 거의 한한령 관련하면은 무조건 얘네들 같이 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해서 한 요 정도 보시면 낫지 않을까. 토니모리 빼고 잇츠한불, 코리아나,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 제조, 뭐 더 크게 가면은 이제 아모레까지 가는데 원체 무거워서 쟤네들은. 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거는 이제 악재로 인해서, 완전 악재는 아니죠. 하나 방안 안에는 아니잖아요. 근데 어, 뭔가 사람들이 이거를 던지기 시작하면은 좀 주워 먹을 만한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엔터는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몰라서 이쪽은 솔직히 추천드리기가 좀 그래요. 엔터 쪽은 조금 그렇고, 아, 너무 많이 올라와서 얘네들은 더 간다고 생각이 들면은 우선 이런 자리에서는 추천하기가 참 애매하죠. 음흠. 에스엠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는 봤을 때 괜찮아 보이네요. 얘도. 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지금 딱 그런 자리죠. 한 번 더 찍어준다면은 다시 한번 반등을 간다면 이거 돌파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돌파 못하는 자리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돌파 못했는데 이런 거 돌파하면은 한번 또 좀 세게 가주죠. 요즘 트렌드가 그렇잖아요. 근데 뭐 이쪽에 대한 재료는 잘 모르겠어요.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콘텐츠 쪽에서는 솔직히 초록뱀은 이미 저 세상으로 갔고, 좀 마음에 드는 거는 그냥 스드 정도? 한한령 풀렸을 때 그냥 십만 원을 가볍게 넘는다고 봅니다. 뭐 드라마 한 건, 한 건이라도 그냥 중국에서 방영만 해줘도 바로 십만 원, 십일만 원대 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언젠지 몰라서 그렇지. 제이 콘텐츠는 약간 좀 아쉬워요. 얘는 그냥 어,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는데 메가박스가 좀 껴있다 보니까 조금 아쉽죠. 얘는 제대로 올리려면은 방안하고 코로나가 종식돼야지 좀 제대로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에이스토리는 드라마 지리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한한령 이슈까지 터트려 준다면은 수급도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수급도 괜찮게 돌고 있고, 그렇다면은 충분하게 그냥 얘도 한 거의 만 이천 원 한번 돌파 한번 시도해 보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호가, 호가가 되게 얇아가지고 좀 사실 때 주의하시는 거 맞고, <clears throat> 뭐 나머지들도 있긴 한데 그렇게 잘 보진 않는데 한번 보긴 해야죠.
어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샀대? 기관이 이거는 그냥 쓸어 담았네요. 금투가 아이에이치큐를. 여기 뭐 또 합병이나 이런 거 하나? 아이에이치큐는 자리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이도저도 아닌데 우선은 지금 이제 오래된 이평을 갖다가 지금 뚫으려고 하는 모습은 보이네요. 왜 뚫으려고 할까? 갑자기 쥐지고 붙고 있다가. 자, 우선은 이런 자리들 뭐 돌파 계속 어려워했어요 지금까지. 자, 그러다가 최근에 좀 올라왔죠. 지금 재료는 모르겠어요. 그냥 오로지 지나가다 그냥 차트 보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여서 저도 안 봤다가, 자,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하면은 솔직히 좀 크게 한번 달릴만 합니다. 근데 재료나 이런 거는 좀 봐야 되겠죠. 아이에이치큐가 지금 뭐 찍고 있나? 썩 그렇게 영화나 이런 쪽이나 방송 쪽에서 썩 좋을 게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차트상으로는 되게 괜찮아 보여요. 씨제이 이엔엠 이런 건 너무 무겁고, 사마, 아, 이런 거 가볍긴 한데, 자, 이런 애들도 조만간 이런 자리들, 지금 이런 자리들 한번 돌파 가능해 보입니다. 뭐 재료가 있다면. 자, 앞전에 이런 자리들 지금 계속 돌파 계속 힘들어했죠. 자, 근데 차트 얘도 좀 세워주면서 비슷하네요. 전부 다 에이스토리랑. 얘도 조금 당겨놔야 되겠다. 이런 애들 지금 아래서부터 지금 가지고 올려오죠. 이러다가 뭐 하나 터지면은 좀 재밌을 거는 같은데, 자, 이때 왜 이렇게 세웠는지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찾아볼까 그냥? 아니야. 찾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우선은 말씀드릴 걸 말씀드리고, 자, 컨텐츠는 그 정도 보고 있고, 자, 그리고 한한령 하면은 이제 여행이죠. 뭐 호텔신라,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지케이엘. 자, 이런 애들은 솔직한 말로 한한령이 풀렸을 때 얘네들도 가겠지만 솔직히 화장품 쪽이 보통 더 세요. 화장품 섹터가 보통 일 등이 될 거고, 그 다음이 어, 오티티랑 그 컨텐츠 쪽이랑 그 면, 우선은 면세 여행이 좀 더 세고, 면세 여행이 이 번이 될 거고, 그리고 삼 번이 한 컨텐츠 정도가 삼 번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게임은 제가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서 게임이 그 판호를 받아야 되는데 중국에서 그 판호를 갖다 그렇게 쉽게 줄까 싶기는 해요. 한한령 때문에 안 주는 건지 진짜 안 주고 싶어서 안 주는 건지. 근데 드라마나 이런 거는 한류 이런 것 때문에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거든요. 근데 게임주는 막으려 하면은 중국에서도 계속 막을 수 있죠. 자, 넥슨지티는 아직 좀 재미없게 지루하게 가고 있어요. 이런 거는 한 이런 지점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요런 자리 한번 주면은 thank you죠. 정말 만 육천칠백 원 정도. 한번 이런 자리는 지지만 해준다면은 바로 가져가고 싶은 그런 종목이에요. 얘도 일정이 있으니까 이미 없는 건 아니잖아요. 얘도. 얘 누가 요즘 사냐? 기관이 조금씩 건드리긴 하는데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어, 엄청 많이 가져가진 않지만 최근 조금씩 건드리기 시작해요. 얘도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참 좋겠는데.
그래서 게임주는 그냥 안 보고 넘어가고요. 그래서 한한령 관련은 저런 악재, 어떻게 따지면 악재는 아니죠. 아직 시진핑이 반발 아직 안 했잖아요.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아, 좀 리스크가 있어 보여 해서 좀 물량이 좀 나오면은 주울 만한 그런 섹터라고 좀 봐요. 자, 그리고 그 지, 오늘 오후 했을 거예요. 이낙연 관련해 가지고 그 통신비 뭐 재논의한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에 이낙연 관련주는 솔직히 썩 그렇게 좋지는 않겠구나. 그냥 이, 근데 이, 그렇게 큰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도 저도 아니에요. 그냥 그래서 관심이 별로 안 가는 모습이고, 어, 어차피 정치 관련해서는 제가 그 일부라고 해가지고 영상 만들어 놓은 거에 다 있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추미애 관련해가 추미애 장관 관련해가지고도 그 계속 얘기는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기 때문에 끝나지 않을 거예요. 결국은 윤석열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재명 관련해가지고는 이제 공공배달에 뭐 대박이라고 하는데 맨날 천칠백 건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뉴스 기사가. 어쨌든 이재명 관련해서 공공배달 앱이 시월에 진행하잖아요. 시월에. 자, 하면은 분명히 발언이 뭔가 나올 거예요. 자, 공공배달 앱에서 그냥 보실 거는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고, 걔 같은 경우는 좀 저점 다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재명이 좀 얘기를 좀 세게 한번 해준다면은 그냥 뜬금없이 이재명 관련주는 아니지만 이쪽으로 해서 좀 갈 수도 있겠고. 자, 근데 이재명 관련주도 좀 애매해졌어요. 그 전 국민한테 모두에게 이제 뭐 십만 원씩 주자 이런 얘기 했을 때는 그래도 좀 반기는 글이 훨씬 많았고 반기는 분위기가 더 많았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어쨌든 못 줬죠, 그거를. 근데 이번에는 이재명 기본 대출권이라고 해가지고 이자를 못 내면은 나라가 대신 부담한다. 솔직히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기사에 있는 댓글들로 좀 많이 보는데 전반적으로 썩 그렇게 반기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좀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약간 분위기예요. 자, 우선은 그러면은 정치 관련이 어디 갔어? 어, 있다. 정치 관련주 보면은 이낙연 관련해 가지고는 뭐 서원이나 남선 알미늄 이 정도 보는데 뭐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냥 특별히 지지율이 나와서 일 위 탈환을 하거나 다시 일 위로 가거나 가면은 조금은 오르겠죠. 근데 뭐 이 원래 일 위였기 때문에 뭐 얼마나 오를지 모르겠어요. 하고 범양건영 정도 보고 있어요. 자, 근데 범양이 좀 좋네. 전반적으로 수급이 좀 괜찮아지고 있어요. 나름 그래도 바닥이라고 생각하나 봐요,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전반적으로 이거 세 개 다 괜찮아 보이고, 음, 네, 그 정도 보여지고, 윤석열 관련해가지고는 서연, 한때 이제 서연 탑메탈이 좀 더 갔지만 서연이 지금 거래대금이 금요일날 그래도 좀 더 터졌죠. 근데 오 퍼센트나 빠졌어? 뭐 이렇게 많이 빠졌대? <clears throat> 어후, 얘도 참 자, 어쨌든 윗꼬리 한 번씩 뚫어주는 모습은 좋은데 뭐 물리시는 분들은 좀 억울하시겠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면은. 근데 이슈는 계속 생길 거고 뭔가 나오면 나올수록 계속 조금씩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서영 같은 경우는 한번 위에 찔러 놓고서 지금 안 무너뜨리고 이런 자리 계속 지지해 가고 있고요. 자, 탑메탈이 이제 좀 대장으로 가려고 하는지 안 무너뜨리고 있다가 오히려 탑메탈이 한번 쏘기는 했어요. 근데 뭐 음봉 맞아가지고 대장이 바뀌는지 봐야 될 거예요. 서일랑 이거는. 하고 덕성 이런 애들은 그냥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같이 가긴 하는데 따라다니는 애들이어서. 자, 그리고 이재명 관련해가지고 그렇게 저는 호재라고 안 봐요. 저거를 기본 대출권이라는 것 자체를. 그러면은 지지율이 만약에 빠진다고 한다면은, 이게 지지율이 빠진다고 하면은 지금 이재명 지지율이 올라온 이유가 있잖아요. 오른 층이 있어요. 기존에 그 민주당 외에도 어 그쪽이죠. <clears throat> 보수 쪽에서 좀 표를 많이 가져왔어요. 생각보다. 보수 쪽에서 표가 많이 넘어왔는데, 자, 근데 이낙연보다는 이재명 쪽으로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이런 기본 대출권이라는 얘기로 한다면은 이 보수에 들어왔던 표들은 저는 나갈 거라고 봐요. 자, 그러면 지지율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썩 얘네도 재밌진 않겠구나 이러면은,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번에 나왔던 건 좀 애매하지 않나. 자, 근데 뭐 외국인들 꾸준히 사네요. 외국인들도 꾸준히 사가고 있고, 오리엔트바이오, 에이텍. 어차피 대선주 자체는 저렇게 발언 하나로 무너지는 게 아니고 지지율로 결론이 나기 때문에 이번 지지율은 좀 재미가 없어 보여요. 뭐 이재명 관 이재명 도지사가 또 역시나 일 위를 갖다가 유지했다고 하더라도 일 퍼센트 차이 똑같다면 재미없는 거죠. 올라가야 되는데 오를 가능성은 솔직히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악재죠. 자, 그렇다고 이낙연 관련주가 그럼 올라가야 되는데 이낙연 관련주 원래 일 등이었기 때문에 조금 오를 거예요. 근데 그런 베팅을 굳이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 그래서 이제 보이는 건 윤석열 관련주하고 이제 안철수 관련주 좀 보고 있고, 안철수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그 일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으니까 이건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 정도 좀 뉴스가 좀 새로운 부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했고, 카카오뱅크 얘기가 좀 나왔죠. <clears throat> 지금 카카오뱅크 유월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비에스아이 비율이 십사 점 공삼이에요. 십사 퍼센트가 미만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비에스아이가 뭐냐면은 은행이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 비율이에요. 자, 근데 이게 왜 십사 퍼센트까지 내려왔냐? 사람들이 빚 투자를 하고 빚을 너무 이자가 싸니까, 그리고 빌리기 편하잖아요. 카카오뱅크가 빌리고 갚고 되게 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너무 많이 빌려가가지고 자기 자본 비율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자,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유상증자 아니고 상장을 통해서 자본력을 늘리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현 상태가 십사 퍼센트 아슬아슬해요. 지금 간당간당하죠.
결국은 돈이 없다는 거예요. 카뱅 안에. 그래서 상장을 빨리 해야 하는데, 자, 이게 육 개월이라는 게 있죠. 어. <clears throat> 아무리 지금 당장 상장을 빨리 한다고 해도 최소 육 개월이에요. 근데 그 이상일 거라고 좀 봐요. 거의 일 년 보고 있어요. 왜? 주관사가 선정이 돼 있고 미리 서류를 좀 준비를 했으면은 육 개월이면 충분해요. 근데 그렇지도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이 정도는 좀 너무 빨리 잡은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우선 급한 불을 끌려면은 유상증자를 갖다가 해야 되죠. 유상증자를 한다는 거는 우선 급한 불을 껐기 때문에 카카오 페이지가 먼저 진행이 될 가능성이 확실히 더 높아 보여요. 유상증자를 한다면은. 그리고 유증을 한다면은 어, 주식 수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한국금융지주나 예스이십사의 지분이 조금은 떨어질 거예요. 근데 유상증자를 누가 받느냐가 중요하겠죠. 그건 아직 모르니까. 어쨌든 한다는 건 아니고, 근데 지금 스토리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일 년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유상증자를 급하게 먼저 뭐 삼자 배정으로 하든 때릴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지금 카카오 페이지를 빨리 상장을 시키고 바로 카카오뱅크 준비해서 바로 그 다음 타자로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이 정도 보고 있고, 그래서 얘네는 좀 한번 조정이 온다고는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디 갔어요 이거? <clears throat> 우선 페이지는 근데 할 게 없어서 딱히 보는 건 없고, 뱅크 같은 경우에는 좀 <clears throat> 차트를 어디서 유지를 해줄지 모르겠어요. 자, 한 이 정도? 이런 자리가 좀 보이죠? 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 자, 그리고 뭐 이런 지지를 살짝 했고 저항이었던 그런 자리. 자, 보시면은, 자, 앞전에 그런 자리가 또 희한하게 지지를 받았었어요. 자, 여기 지지하면서 계속 기다리고 있을 건지를 봐야 되는데, 이 본주 자체는 수급으로 가기 때문에, 자, 외국인들 지금 또 팔았어요. 금요일날. 이런 식으로 계속 팔기 때문에 결국은 한번 무너진다면은 이거를 깨고 올라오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디냐, 자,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있었던 이 사이, 이 사이 구간 칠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사이 좀 왔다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앞전에도 그랬듯이 한번 쏘다가도 이렇게 한번 걸러가듯이 얘도 한번 걸러가겠죠. 자, 뭐 얘네는 우선주다 보니까 그냥 본주 가는 대로 거의 비슷하게 따라는 갈 거예요. 근데 관심이 많아야 되는데 테마성 관심이 줄어들면은 어, 우선주가 더 많이 빠질 거고, 테마성 관심이 크다면 우선주가 더 잘 버티면서 지켜주겠죠. 예스도 보자. 얘는 진짜 앞전 차트가 없어서 뭐 딱히 말씀드릴 게 없긴 해요. 이걸 분으로 봐서 분에서 이제 찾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분으로 봐도 몇 개 한번 그려보죠.
자, 십이, 만 이천팔백에 만 천, 만 이천팔백에 만 천. 그런 자리가 여기 있잖아. 만 이천팔백, 여기였지? 만 이천팔백에 만 천. 그냥 일봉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그냥 내려온다면은 얘도 만약에 재료가 조금 이슈거리가 잘 없고 그래 버린다면 이런 자리들 한 번은 무너뜨리고 그 다음 지지인 이런 자리에서 다시 올려갈 수 있어요. 우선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게 뭐 하루아침에 이게 뭐 상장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직 주관사도 안 정해지는 그런 마당이니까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런 뉴스가 있어서 조금 더 추측해 볼 만해 그런 내용이 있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중에서 보시면은 한한령 관련도 뭐 그렇게 달릴 가능성도 없고, 지금 보는 게 수소도 약간 좀 그렇죠. 니콜라가 근데 그래도 주말에 나와가지고 조금 잊혀졌을지 모르겠어요. 좀 잊혀졌나 사람들이. 자, 어쨌든 어, 뉴딜 관련해선 그렇고, 저는 차라리 아까 이쪽을 좀 보는 게 낫다고 좀 보고 있어요. 비비아이지라고 해가지고 지금 정부에서 그 펀드, 뉴딜 펀드가 이제 자, 진행이 되고 있고, 삼성 미래 이쪽에서 이티에프를 갖다가 출시하고 액티브 펀드. 자, 그래서 뭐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을 했다. 장기적인 성과가 매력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말을 했죠. 그때 말을 했었던 게 케이알엑스 빅케이 지수, 뉴딜 지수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나오고, 거기에 이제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거기 각각 열두 종목씩. 어, 업종의 열두 주요 종목 맞아? 열 개로 알았었는데 왜 두 개가 늘은 느낌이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씩이었는데 왜 열두 종목이라고 하지? 모르겠다. 우선은 정부에서 종목을 정해줬죠. 이 정부에서 정해준 이 종목에 대해서 이티에프가 만들어지고, 이티에프가 만들어지면서 근데 생각보다 웬만한 애들이 못 갔어요. 자, 보시면은 웬만한 애들이 배터리도 그렇고, 자, 많이 쉬었죠. 거기다가 수소까지, 수소까지 그렇게 니콜라로 골 때리게 만들어줬으니, 후성은 뭐 이것저것 하는 게 많아서 솔직히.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배터리가 이차전지 빨하고 배터리 빨 해가지고 이쪽이 좀 가지 않을까 싶고, 바이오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한 말로 지수가 포함이 되면은 나쁘진 않은데 얘네들은 뭔가 터트려 줘야 되는데 뭐 아직 없죠. 그래서 바이오는 원래 잘 안 보는 섹터고, 그래서 이쪽은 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좀 보는 게 게임은 솔직히 판호가 중요하니까 뭐 아무리 코로나고 뭐 해도 인터넷 쪽 이쪽이랑 배터리만 좀 보고 있습니다. 딱 두 개. 그러면 딱 이십 킬로그램 줄여주죠. 근데 어차피 그 중에서 대형주는 제가 안 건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네이버도 괜찮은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쓱 봐도. 누가 이렇게 팔아댔어? 어후, 개인들이 와, 이 가격에 그냥 이거를 깰진 모르겠어요. 자, 우선은 버티고는 있는데, 자, 좀 있으면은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자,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를 지키는데 지금 이평을 갖다가 깨고 내려가느냐 아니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사기도 애매한 그런 위치죠. 카카오도 비슷한 형태고, 비즈온도 한때 그렇게 슈팅 써가지고 크게 가더니만 좀 많이 무너졌어요. 지금 이쪽도 웬만큼 다, 자, 이런 자리도 솔직히 매력적인 자리인데 어, 더 무너지기 저는 어렵다고 보고, 약간 아프리카티비 이건 좀 그렇다. 케이지는 좀 그렇고, 안랩, 안랩이 어쩌면은 차라리 여기 있으니까 얘에다가 안철수까지 엮어가지고 얘도 괜찮아 보여요. 생각해보니까. 자, 이미 돌파 한번 나왔네요, 안랩이. 음. 자, 이런 자리를 돌파하는 그림 나왔죠. 자, 이런 자리들 돌파 어려웠었는데 지금 돌파 시도했고, 앞전에 이제 지지받고 뭐 이런 자리예요. 자, 근데 돌파했어요. 그리고 안철수 관련해가지고 그 십오 일인가 할 거예요. 그때 한 이맘쯤 있기 때문에 내일 정도면은 좀 돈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쪽 관련으로. 써니하고 안랩만 제가 딱 보는데 나머지 더 있긴 하지만, 자, 해서 얘 같은 애들은 거기에 돈 갈 데가 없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또 포함이 돼 있죠. 지수에, 비케이 지수에. 어, 얘도 좀 괜찮아 보이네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우선은 제가 그래서 말씀드릴 거는 돈이 좀 가는 곳이 좀 드물 것 같다라는 내용이에요. 코로나도 그렇고 한한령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호재 없죠. 어, 그리고 수소 관련해 가지고도 오히려 니콜라의 악재가 있을 뿐이지 오히려 배터리 쪽에 좀 가겠지만 그 외에 뭐 풍력이나 이런 쪽은 충분히 더 올라와서 충분히 더 갈까 싶기는 해요. 한 번 정도 쉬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렇다고 아이피오 관련들도 한번 슉 달렸잖아요. 카카오게임즈 신나게 달리면서 전반적으로. 자, 디피씨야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거고, 다 다음 주죠. 어, 이십사에서 이십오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어, 여기다 아예 그냥 지지를 세웠구나 얘네들이. 어, 이거를 지키네요. 디피씨도 다. 지금 지켜서 이 위에서 이제 놀아보겠다라는 건데 한 번 더 가긴 할 거예요. 근데 얼마나 갈진 모르겠어요. 자, 그러고 어, 디지털 화폐나 아니면 보안 관련, 보안 관련은 조금 한 번쯤은 이제 시세를 받을 때가 되긴 했어요. 자, 그리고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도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으니까 이거는 일부 보시면 될 것 같고, 폐기물 돈이 올진 몰라요. 돼지열병도 이게 테마성으로 엮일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한 말로. 어쩌면은 만약에 백신 이슈가 나와가지고 백신이 정말로 아까 전에 말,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에서 백신 지금 막 수십만 명을 갖다가 접종을 하고 지금 전혀 문제가 없죠. 그리고 뭐 오, 육억 분인가 오억 분인가를 갖다가 이제 수출을 한다고 해요. 그걸 해서 정말로 항체가 생기고 면역이 생긴다면은 자, 이제 이쪽 볼 때가 됐어요.
이쪽을 볼 때가 됐는데, 자, 또 애매한 거는 이 면세랑 카지노는 한한령이랑 같이 엮여요. 만약에 한한령까지 풀려주고 코로나까지 풀린다 그러면 얘는 난리 나는 거죠. 신나는 섹터가 될 거예요. 가장 두 개를 다 더블로 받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같이 계속 보실 필요는 있어요. 얘네들이 한 번씩 올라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올라와요. 코로나로 전혀 여행이 안 되는데, 전혀 여행이라 생각할 수도 없는데 최근에 한 번씩 슈팅이 있고 올라오기 시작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백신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자, 이런 자리를 돌파를 못했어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를 돌파를 못했다가 크게 한번 돌파하고 쉬어갔지만 다시 또 쉽게 돌파를 하죠, 이번에는. 그러면서 좀 지지하려는 그런 모습이 좀 있어요. 어, 이거는 좀 시간을 갖고 가야 되는 건데, 어, 나는 안전한 투자를 하고 싶다. 뭐 설마 코로나가 뭐 평생 가진 않겠지라고 생각하신다면, 분명 백신 맞고서 이게 좀 돈다면은, 백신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슈팅을 쏘거든요. 이게 러시아 백신 될 거예요. 이게 아마도. 이게 러시아 백신인가? 이게 러시아, 아, 이, 이때다, 이때. <clears throat> 네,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하나투어 같은 경우에도 우선은 거래 대금으로 보면은 롯데관광개발이 가장 크긴 한데 이게 정지했다가 풀려서 좀 커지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이유로 정지를 했었는지까지는 제가 안 찾아봤거든요. 대충 보냐고. 얼추 이런 자리 한 번쯤 오면은 얘도 단기적으로 반등 한번 줄 거예요. 먹을만해 보여요, 얘도. 근데 이거는 단기성이고, 이 재료로 본다면은 저는 그냥 노랑풍선 이 정도 시총 작고 시가총액 칠백억짜리 얼마나 그냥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죠. 칠백억에 어디 갔어? 칠백억의 유통비율이 삼십사 퍼센트예요. 삼십사 퍼센트면은 와, 이거 십 퍼센트에 칠십오억인데 이백억대예요. 그냥 이백억 초반대. 그 정도면은 이거 계속 말아가지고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거예요. 얘도 좀 재밌겠네요. 노랑풍선. 만약에 여기서 간다면은 대장이 노랑풍선이 되지 않을까 싶고, 음, 음, 네, 그 정도 보여지고, 하나투어는 무겁긴 하지만 재료만 괜찮으면 갈 놈이고, 그리고 면세에서도 면세는 무조건 저는 호텔 신라라고 보고 있고, 나머지도 있긴 한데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내일 백신 관련해 가지고 어떤 재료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내일 만약에 중국에서 백신 그 맞았던 그 수십만 명에 대한 그걸로 만약에 좀 몰아붙인다라고 하면은, 자, 이쪽 섹터도 한 번쯤은 슈팅을 받을 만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내일은 장 전반적으로 어디에 막 그렇게 돈이 쏠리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크게 딱히 세게 보이는 그러한 섹터가 지금 안 보여요. 그래서 내일은 그냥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던지 아니면은 좀 괜찮아 보이는 섹터들 있죠. 지금까지 뭐 사고 싶었던 섹터였다 막 이런 것들 있었으면은 그런 것들 주시하면서 저점에서 좀 잡아갈 수 있는 그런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